시카고 무궁화 연장자 아파트를 찾았다. 무궁화 아파트 공작반. 다양한 수공예품들이 한눈에 들어온다. 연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손으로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카드. 십 년 넘게 만들어온 내공이 쌓여 크리스마스 카드도 입체형으로 다양함을 뽐내고 있다. 커피를 가득 담은 방향제, 고운 한복을 입고 있어 특별하다. 한인 노인들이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 시카고 무궁화 아파트 공작반에서 일 년간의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였다. 이들은 다채로운 수공예품들을 직접 만들어 연말이 되면 이웃사랑을 실천한다.
아, 저희는 요, 여기 있는 건 제가 다 만들어요.
다 만드셨어요? 네.
근데 이, 이거는 이제 왜냐면 이거는 건강을 위해서 나무, 소나무처럼 이렇게 건강하시라고.
어, 네. 어허, 건강하시라고.
그래서 이 카드를 많이 만들었어요. 이, 이런 카드는요, 너무 접기도 힘들고 센치가 맞지 않으면 이게 각이 접히지가 않아요.
아하.
이, 이, 이런 것도요 있고, 이것도 이, 너무 예쁘다고 그래요.
네. 너무 예쁘다고.
네, 네. 그리고 다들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냥 저기 가져가셔서 너무 고맙고, 해가 이, 이게 여러 잘 전수해 줘가지고 우리가 너무 그냥 즐겁고 해, 행복하게 생각해요.
네. 아, <laughs> 좋아요. 네, 네.
지난 십이월 육일과 칠일 무궁화 아파트 공작반에서 선보인 연장자분들의 일 년간 만든 작품 솜씨는 수준급이었다.
십 년 넘었죠. 이제 이게 새록새록 할 때마다 달라요.
네.
선생님이 이제 좋은 작품을 가지고 오셔서 이제 그 해에 또 새로운 걸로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만들어서 누구 줄 적에 받는 사람이 깜짝 놀라죠.
네. 네. 음,
요거는 이제 어떤 필통 뭐, 예, 그런 거, 예.
필통, 밀꽂이 같은 거.
요거는 이제 내가 이거를 만들면서 상당히 아주 시간이 많이 갔어요.
어,
근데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이제 고전적인 문양을 섞어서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산타 할아버지 또 이제 여기다 좀 리본 좀 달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하나님 은혜 속에 살으셨으니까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더욱더 복된 삶 사시라고.
애들한테도 자랑스러워요. 그냥 가만히 안 있고 그래도 삶을 갖다가 어떤 데든지 집중하고 하고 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항상 어디에 있거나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고 싶어요.
보니까 다 나가버렸네요. <laughs> 조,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이 두 작품인데요. 이건 우리 어, 지도하시는 분이 어, 만드신 거예요. 이거 향낭이거든요. 예쁜 한복을 저기에서 어, 방향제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게 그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또 그 입체적인 크리스마스 카드거든요. 그래서 Four Seasons 이거 했는데 이런 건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굉장히 좋은 그 아이디어가 있어야만 <laughs> 만들 수 있는 작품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저희들은 그 지도하시는 분이 너무 열심히 연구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어, 저희들은 이제 그대로 따라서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들과 함께 하신 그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양로원에 가신 분도 계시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저는 이제 또 그분들도 생각이 나고요. 함께 했으면 좋을 텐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 좀 아쉬운 마음도 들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저는 이 년 차 됐어요. 공작반에 조인을 한 지가. 어, 근데 평균 연령이 굉장히 높으세요. 팔십오 세, 팔십육 세, <laughs> 팔십, 거의 팔십 대예요. 근데 제가 제일 이제 칠십 대 한 분 계시고, 칠십 대 두 분 계시고, 이제 저 있고, 전부 다 팔십 대 중반 이상이셔요. 근데 그분들이 앞으로 계속 우리와 함께 이렇게 건강 유지하시면서 열심히 이 작품 활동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이게 손을 많이 쓰고 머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굉장히 도움을 어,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정신도 말똥말똥하시고 건강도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 상태를 유지를 하시고 우리, 어, 그동안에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부터 시작해 퀼트를 이용한 이불, 가방, 커피 방향제 등 손재주가 대단하다. 특히 퀼트 이불 같은 경우에는 암투병 중인 김경자 여사님이 직접 엎드려 한 땀 한 땀 수를 놓아 정성으로 제작한 작품이었다.
그런, 그래, 그래서 이렇게 짝을 맞춰. 또 이런 거는 이건 또 희한한 게 뭐냐면 요거를 이렇게 쪼글쪼글하게끔 요렇게 요건 이렇게.
행사 당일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어 성금이 모였고 이는 복음을 전한 지 이십 년이 된 기독교 방송 엠씨티비를 위해 뜻깊게 쓰일 예정이다.
사랑해요, MC-TV.
저희가 이 무궁 아파트에서 카드 만들기를 한 지가 십 년이 좀 넘었습니다. 이번에는 어, 엠씨티비를 위해서 어, 이거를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만나서 한 게 이렇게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거 같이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싶고요. 또 이런 행사를 해도 혼자는 절대 못하는 거니까 옆에서도 같이 해주시고, 물론 만든 사람도 있지만 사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궁화 아파트에는 연장자들을 위한 티비가 어떤 소통 매체보다도 소중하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 어르신들이나 어디든지 윈티비 하나만 시청을 하기 때문에 이게 없다 생각하면은 아마 뉴스든 뭐 여러 가지 소식을 들을 수 없을 거예요. 그래도 늘 함께 윈티비에서 애쓰시고 시카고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신경 써주시고 방송을 계속 해나가 주셔서 늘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엠씨티비가 늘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십육 년째 공작반을 이끈 김경자 여사는 뜻깊은 일 년이었고 공작반 학생들도 치매 예방을 위해 손으로 하는 작업을 해서 보람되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저희는 어, 도네이션을 받고 있습니다. 뭐 십 불, 이십 불, 뭐 심지어는 많이 체크 주신 분들도 계시고 성의 표시를 하시는 겁니다.
매년 이웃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무궁화 아파트 연장자들의 따뜻한 마음은 매서운 추위 속 시카고를 더욱 따스하게 녹여줄 사랑과 나눔 자체였다.
아, 물론이죠. 뭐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아플 줄은 몰랐는데, 어, 제일 안타까운 게 교회를 못 갔으니까. 그런데 지금 칠 개월째 투병 생활, 투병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약도 먹고. 근데 제일 안타깝죠. 교회 가야 되는데 오래 앉아있을 자신이 없어서 못 가고, 그렇지만 늘 기도하고 있는 게 하나님은 늘 나하고 함께 해주시니까 이렇게 내가 견디고 있구나, 그런 감정이에요. 예. 너무 아프고 힘들 때는 맨날 토하고 이랬는데, 토하면서도 또 화장실에 늘 가면서도 지금보다 더 나빠지진 않을 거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고 내 옆에 계셔주니까 그게 늘 감사한 마음이죠. 그리고 여기 아파트 어르신들께서 늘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해서 먹을 것도 갖다 주시고 또 기도도 항상 해주시고 그래서 감사해요. 늘. 지금 현재 있는 윈티비 하나 때문에 여기서도 많이 시청하고 계시는데 만약에 이 방송이 없다 생각하면은 굉장히 좀 뉴스 들을 데도 없고 또 어르신들은 그 인터넷이라는 걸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하고 접하기는 너무 힘든 얘기고 그래서 뉴스를 참 많이 보고 있어요. 방송을. 그러니까 뭐 좋은 방송 많이 내주시고 앞으로 계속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엠씨티비가 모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목표액이 달성하기를 바라는 뿐이에요. 그리고 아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그거 목표가 달성이 될 거고요. 저희도 큰 거는 아니지만 작은 거라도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의 사랑 전파는 지역사회를 위해 계속되고 있고 이 선한 영향력이 앞으로도 꾸준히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길 바란다.
MC-TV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